아니, 저기 있네? 잠깐만.
김혜리.
번호, 번호.
혜리야!
어. 어, 오빠 안녕?
어, 뭐해?
나 많은 일이 있었어. 나 폐관 수련회 오빠.
음.
한동안 못 볼 거야. 나 광질하러 갈 거야.
그럼 내 택시 탈래?
북부 가게?
아니, 너 택시 태워주게.
어, <laughs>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차 좀 바꿔올게.
이러고 새로 뽑고 다닌 거였어?
누가 이렇게 다 박아놨냐, 이거를?
와, 새 차다.
월급 받아서, 혜리야, 근데 할증, 알지?
근데 어디 있는지 알아, 광산?
할증 킬게. <laughs> 아, 장난, 장난.
오빠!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아, 놀랐잖아.
혜리니까 할증 안 킬게. 할인해줄게.
음, 위치는 알아?
그래, 문신은 잘 있어? 타투?
어, 아, 당연히 잘했지. 어, 찍었구나.
가는 길에 휴게소에서 한번 볼까, 그러면?
응. 오빠 것도 좀 볼까?
아이, 그럼 그대로 있지, 나는. 여기 어때, 혜리야? <laughs> 여기 어두운데?
<laughs> 아, 진짜 보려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 잘 있어? 혹시 지운 거 아니지?
아니, 안 지웠지. 오빠 먼저 보여줘봐.
이거 어떻게 하나?
매방 좀 벗어봐.
어떻게 하냐, 이거?
아니, 더블 클릭하면 좀.
있잖아, 보이지? <laughs>
아니, 씨. 아, 맨몸에 왜 빠는 거냐. 너무 섹시하다, 오빠.
아니, 다 벗을 순 없잖아. 잠깐 뒤에 보고 있을까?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자, 보이지?
<laughs> 근데 잘 있네.
보이지?
잘 있다, 야. 아우, 이쁘네. 가자, 가자. 혜리야, 가자. 다시 가보자.
오빠 진짜 돈 북부 금액 받으려고?
아니, 안 받지. 할인해줄게. 일단 나오는 거 보고.
나 알잖아. 나 돈 없는 거.
아, 알지.
아, 알겠어.
너 근데 여기 자신 있어? 너 여기 광질 해봤어? 여기 쉽지 않을 텐데.
걱정 마. 나 사실 이거 내 취향이야.
다행이네, 취향이면은.
나 열심히 하고 올게. 돈 벌 테니까 뱅 꼭 만들어.
아, 그래, 그래. 혜리야, 근데 조심해. 사람들이 너 보석인 줄 알고 캘 수도 있어. 곡괭이로 찍을 수도 있어.
뭐래, 뭐래.
조심해야 돼. 조심해서 일해.
아, 당연하지. 아, 고마워, 오빠.
자,
진짜 최고.
34만원 나왔는데 15만원만 받을게. 그래.
<laughs> 오빠 최고.
아, 그래, 그래. 파이팅 하자고.
나 열심히 할게.
오케이.
아.
여보세요?
왜?
어, 오빠 프리미엄 의상 티켓 혹시 팔아줄래요?
팔아달라고? 사게?
네, 저 완전 지금 예뻐졌어요, 얼굴.
아, 그거 하려고 얼마에?
30만 원에 해주면 안 돼요?
어? 인연이 돌았나?
네?
술 처먹었어?
네? 네?
30만원이 뭐야? 30만원? 나 잘못 들었나?
저 사람도
3천만원?
3천이요?
아, 너가 뭐 방금 뭐라 30만 원이라 했어?
<laughs> 네.
아, 넌 좀 맞아야겠다.
네?
어? 30만 원은 장난하나 씨. 너 이거 얼만지 알아?
저 사람 얼만데요?
지금 프리미엄 의상 티켓 지금 뭐 몇 천만 원 한다더만.
몇 천만 원이요?
그래. 너 어디 있는데 일단?
저 프리미엄 의상샵 앞인데 못 들어가서 구경만 하고 있어요.
프리미엄 의상. 아, 내가 거기로 갈게 일단은. 거기서 얘기하자.
네.
어.
네.
뜨물뜨물이긴 한데. 어, 아이고. 파마.
아, 부러워. 네?
너 돈 얼마나 있는데?
저 지금 2200 남았는데.
그러면은 저기 너 이거 사면 거지 되는데? 2200 있다고?
오빠. 네.
그러면 뭐 깎아주면 뭐 해줄 건데?
저는 오빠가 원하는 거면 소원권 하나 드릴 수 있죠.
소원권? 너 그 소원권을 근데 너가 뭐 내가 시키는 거 다 할 거야? 너 그때 가서 네가 안 한다면 어떡하냐?
시키는 거다요?
어.
그래도 오빠가 체면이 있는데 뭐 불가능한 걸 시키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아, 나 그런 거 없어. 파마.
어, 아,
아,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 너 그러면은 몸에다가 하나 새기자.
어헐. 네. 몸에다가 새기자고요?
어, 주인, 내가 네 주인이여 이제. 그러면 싸게 줄 테니까 대신에. 알겠어?
주인님이 되는,
싫어? 싫으면 안 팔고.
네. 아, 아니요, 아니요. 할게요.
싸게 준다니까? 어, 싸게 줄게.
할게요.
진짜 싸게 줄게 내가.
네, 네, 주인님. 네, 주인님.
그래.
이거 낙인이에요?
아이, 낙인이랄 것도 없어. 이쁜 걸로 해줄게.
네, 아니, 그러니까 그 갱단 낙인, 네.
그냥 사인. 아, 그건 아니고 너와 나만 아는 사인이야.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지 마.
아, 단둘이.
어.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좀 은밀한 데에다가 해야겠네요.
아, 그치, 그치. 안 보이는 데다 해야지. 옷도 그 보이는 거 입으면 안 돼. 자, 내려봐.
네.
들어와. 어, 여기가 아닌가?
<laughs>
여기다, 여기. 어, 미안하다.
아, 음.
나비 모양 있지 않아? 오파마? 어, 방금 거, 방금 거, 방금 거, 방금 거. 그 전 거.
이 다음 거, 이거?
어, 오, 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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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이걸로 하자.
이거야?
어.
뭐길래? 어, 아, <laughs> 이거 약간 그 서큐버스 음문 비슷하게 생겨서.
어때? 아이, 뭔 소리야. 이거 나비 같은데. 내가 나비를 좋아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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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하고 아무한테도 보여주지 마. 나한테만. 우리 둘이 비밀이야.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 대신.
그러면 등 이렇게 파인 건 못 입겠네.
아, 그건 조금 못 입지. 어.
<gasps> 새겼다.
야, 이쁘다. 잘 어울린다, 코파마. 이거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 비밀이야, 둘이. 자, 그러면 내가 이거 프리미엄 우유 입장권, 아, 얼마에 팔까?
응,
이게 원래 한 1000에서 뭐 2000 사이 한다니까 내가 너한테 800 해줄게.
응, 응.
800. 800 어때? 아, 700, 700, 700, 700.
아, 근데 오빠 700?
어, 700까지. 이거 700 인정?
아, 이거 오빠만 아는 위치에 이렇게.
얘 봐라.
<laughs>
아니 뭐 더 깎아줘야 돼 여기서? 이거 나 잘 나오지도 않는데.
아, 음,
600에 가자 그러면. 더 이상 안 돼.
그래.
어.
알았어.
그러면은 오케이, 고생했어.
어디가?
아하 <laughs> 장난 장난. 줄게 줄게 줄게. 갔어?
어, 왔다.
가자. 야, 쇼핑하러 가자.
오케이. 맞아.
아, 잠깐만 코파마. 내가 가기 전에 한번 보고 싶어, 너 타투를. 잘 있나?
어? 벗을 수가 있어?
어. 탭 눌러서 더블 클릭하면 돼, 옷 부분.
응.
옷을 클릭하면 될 건데? 어, 아, 야! 아으, 야, 이쁘다.
아니, 아, 나 처음 알았어.
<laughs> 야, 이쁘다. 어, 야, 다시 입어. 가자. 코파마 가자, 그래. 코파마 쇼핑 잘해!
아니, 여기 이렇게 쇼핑하는 사람이 어, 오빠.
나 장사하러 갈게. 어, 가, 아, 쇼핑해!
음.
어. 아유, 지우면 가만 안 둬. 난 배신자들 가만 안 둬. 찢어버려, 그냥. 아이씨.
여보세요?
어, 그래. 코파마 그 뭐, 재밌어?
나 여기서 하루 종일도 쇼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니, 근데 비싸지 않나, 옷이?
옷이 그렇게 생각보다 비싸지 않은데, 오빠 지금 문자 한번 볼래요?
진짜? 그래, 보자.
네.
문자가.
여기 옷이 진짜 많더라고요.
어, 오, 아, 그러네. 거기랑 다르네.
어, <laughs> 그쵸, 오빠.
어, 그래, 천천히 봐.
나 감각이 괜찮죠?
천천히 봐. 이쁘네, 이쁘네.
네. <laughs>
어, 천천히 보고,
다음에 봤을 때, 네.
잘 고르고 와, 잘 고르고. 비싼 거니까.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리고 쇼핑하다 시간 남으면 한번 또, 나비 한 번씩 보내서 찍어서 보내줘. 나 일하면서 힘내게 보면서.
<laughs> 아, 네.
그래, 알았어. 나머지 애들 다 구했잖아. 오! 아, 이거 뒤 도는 모습은 없냐? 셀카라 뒷모습은 못 찍나?
즐기고 있어봐.
실망씨 온 김에 저 뭐 하나 여쭤봐도 돼요?
got it, man. 그럼요.
제가 택시를 탔는데 콜이 안 와요.
야, 지뢰야, 꺼져.
제가 뭘 안 눌렀나요, 혹시?
<laughs> 래퍼핑!
호출 이거 깨져 있나 본데?
야, what's up, bro?
돈 좀 벌었어, bro?
네, 다
아, 나 많이 벌었지. 나 거의 딴따라 실수로 동현 돌아서 돈 벌었어.
그러면 지금 그냥 호출 자체가 없는 걸 수도 있는데 채팅에
아니 근데 뭐 하려고 돈 벌어서?
네,
JOB
아, 그거 여기 뭐 다 없어.
/JOB.
여기 술하고 여자가 장땡이야. 끝이야. What the fuck?
택시, 신이
야, 아니 지금 뭐
여자 존나 만나고 술 존나 먹을 거야.
다 돼 있나요?
잠시만요, JOB.
하고 싶은 건 없고.
Yeah.
잡 시민으로 돼 있어요.
그래. 어? 잠깐만.
예.
래퍼핑!
아, 화이팅, 화이팅.
Yeah, what's up, bro?
너 뭐 갱 할 생각은 없어?
파이팅!
화이팅.
어, 나 인생이 그냥 갱이지. 갱 life 살아야 돼, 이거.
어? 그래? 나 좀 구하고 있는데 뭐.
Fuck 짭새들 다 police 다 죽여야 돼, 이거.
그니까 짭새 새끼들 다 죽여야지. 짜발이 새끼들.
이 갱이 진짜 life야. 그치, 주래야.
아니 뭐 그러면 같이 할까? 저기 실망이도 좀 고민 중이긴 한데.
Let's go, do it, man.
어, 그래?
어?
그러면은 래퍼핑 내가 연락할게. 그럼 갱 만들 때 하는 거다 너.
Okay, got it, man.
오케이 오케이 man. 야, 실망아.
Okay, 나의 머신건 뚜두두두두두.
예, 형, 들었습니다.
바로 들었지? 래퍼핑 바로 내가 섭외했잖아.
이미 만들어진 갱은 어떻게 생각해?
좋은데요? <laughs> 아니, 친할 줄 몰랐어요, 두
아,
니네 갱
사람이.
친해. 쟤랑 나랑 브라더야
너무 가까이가지고 퍼핑이가.
너는 딱 봐도 사이즈가 좋다 해서
서로.
아, 저도 브라더인데?
그거 밟으면 터져.
아, 그래? 야, 그러면
어이.
생각해야지.
어?
괜찮은데?
안 돼, 안 돼. 야, 주한보, 근데 나 존나 궁금한 게 있어.
총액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면 창단 비용 1억에
뭔데?
우리 택시갱이야?
아지트 1억이면 2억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
아니 택시갱 아니고 이제 돈 모으다가. 아, 잠깐만, 아지트가 1억이라고?
아니에요. 아지트는 경매예요.
아, 아지트 경매예요.
아, 그니까 갱 만드는 것만 1억이야.
이?
야, 퍼핑아 일단 그 걔 데려다 주고 와라.
여기 보여?
볼일 보고 와라.
알겠어. 야, 거기가 어딘데?
연락해.
우리 어디 가는 거야? 김치냉장고.
야, 그럼 어떡할까? 아, 다시 모이라고 해? 아니면 뭐 어떻게?
왁구가 조금,
누구한테 실망했어? 아, 왁구가.
아니, 그냥, 에, 왁구가, 아.
아, 이거 완전 미친년이야. 나 장기 털릴 뻔했어.
<laughs> 왜?
야, 내려, 이 지랄년아.
아니야. 우리 사귀기로 했잖아.
내려, 이 새끼야.
야, 퍼핑이 저거 지뢰 밟았네.
데려다 준다며.
좆된다. 좆됐어. 어?
야, 무슨 산으로 끌고 가서 씨발 내 눈, 나 시력 괜찮냐 물어보고 내려, 이년아.
<laughs>
아이, 태워다 준다며.
내려, 우리 끝이야, 이제. 이 end.
지환 씨,
예.
그럼 뭐야?
아니 근데 막 저가 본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신뢰가 안 가네. 어? 돈은 저도 뭐 있는데.
제발 저희 좀 데리고 가셔주십시오.
돈은 많은데.
부탁드려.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지금 이 발길질 뭐야? 하지 말라는 거야?
미쳤냐?
아니야, 나 아니야. 아, 저 도계자
지금 도계자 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어?
도계자 어떻게 하는 거지? 도계자 받겠습니다.
아이 됐고.
도계자.
그러면 저 실망이가 또 좋게 얘기해줘서 그래, 같이 합시다. 같이 합시다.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나 9 오니까 말 놓을게.
제가
은구야, 그래.
<laughs> 개같이 일하도록 했습니다.
아, 그래.
감사합니다.
같이 하고, 저기, 뭐야.
구호시구나. 알겠습니다, 형님. 예, 예.
내가 만들 때 아마 내일 만들고 경매가 이틀 뒤니까 내일 만들고 경매 때 모일 거니까 그 전까지 열심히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개처럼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 그래. 내일 보자고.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오케이. 뭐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 사람 뭐야? 학부님 뭐예요?
아, 잠깐 잠들어가지고요.
아, 예. 뭐야? 여보세요?
네, 택시.
아, 예, 저 아직 출근 안 해서요. 다른 분 알아보세요.
아, 네.
응?
너 좀 뛰냐?
여보세요?
그래서 <laughs> 택시 기사님, 근데 택시가 없으신데 왜 저 뒤에 있어요? 혹시 택시 운행하세요?
어? 아, 예, 좀 기다리셔야 되는데 한 20분 기다리실래요? <laughs> 아, 예.
도종아, 택시 기사 잡았는데 20분 기다리래.
오라고 해.
여기 계셔.
아, 예, 아유, 죄송해요.
어?
제가 지금 출근 안 해가지고 아직.
아니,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그럼 20분 기다리면 저 어떻게.
출근하고서 이제 저기 차 가져오면은 한 20분 걸리는데 기다리실래요?
아니, 이 사람이 장난하나. 뭐 택시 운행 20분.
아, 죄송해요. 아, 예, 죄송해요.
저희가 그럼 걸어서 가면 20분 걸리겠어.
아, 어디 가시는데요?
아유, 말장난합니까? 저희 지금요?
예.
우리 어디가?
봉원사 가려고요.
아, 맞아요.
아, 아니, 근데 도종님 말이 좀 그렇네요?
알겠습니다.
아, 뭐 제가 틀린 말이라도 했습니까?
아니, 근데 말이 좀, <laughs> 아니, 좀 말이 좀 가시가 있으시네.
근데 택시 없는데.
예?
아니, 제가 또 이런 일은 좀 처음이라서 당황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혹시라도 기분이 나쁘셨다면 네, 유감입니다.
아, 예, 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좀 상도덕이 없었네요.
예.
미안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게 또 이런 거 네.
도종아, 그럼 택시 다시 전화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택시 운행해요?
네, 어디세요?
여기 건설 현장인데요.
어디 가시는데요?
끊어래요. 죄송해요.
어?
이제 직업 체험을 시켜주면서 콩콩코인을 좀 받고 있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너 택시 일합니까?
어쩐 일이세요? 아, 지금 이미 받았어요.
아니, 그러면 전화를 왜 받아?
아,
이미 일을 받아갖고 전화를 왜 받는 거야?
화를 내세요. 아니, 혹시 아까 그분이신가? 빨간 대가리?
예? 아니, 그럼 아까 전에 그 장난 전화한 사람 당신이에요?
아니, 장난 전화를 안 했는데, 제가?
아, 그 택시 없는데 20분 거의 기다리러 한 거 장난친 거잖아요.
아, 예, 예, 그게 저예요.
아이, 진짜 끊으셔.
아, 예, 꺼지죠. 아이씨.
어? 잠깐만, 레전드인데? 아, 이건 안 되겠는데 이거? 아, 이건 모집해야겠는데? 아, 이건 좀.
예, 고맙습니다.
여보세요?
예, 말씀하세요.
예, 저도 그 택시기사인데요.
네.
다름이 아니라 지금 기름값이 너무 뭐야?
네.
서팀 저희 이거 기름 넣어보셨어요?
네. 네. 네.
아, 기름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이거 남는 게 없어. 이러면 우리 지금 한번 파업합시다.
그러니까
이거 저 지금 택시기사들한테 전화 싹 돌려가지고 택시 회사 앞으로 모인 다음에 한번 시위 한번 갈라고 지금 파업합시다 한번. 이거 이러면 안 돼 우리.
아니 장사님, 근데 파업을 해도 손님이 있어야 파업을 하지.
네. 아니 있어. 손님은 있고 일단 다 모이시죠. 지금 택시 전화 쭉 돌려서 모이려고. 한번 모이시죠.
어디로 모여, 어디로?
택시 회사 앞으로 모이세요.
택시회사 앞으로요?
예.
네, 알았어요.
네, 다 돌릴게 전화.
네, 알았어요.
예. 경찰서 앞으로 갑시다. 다 모이면.
이 사람 콜 받았잖아, 장사장.
누가 콜 받았어? 저기요! 콜 받으시면 안 되죠? 예, 안녕하세요. 지금 기름값이 지금 남는 게 없어. 콜 받아봤자. 그걸 왜 해요, 지금? 기름값 지금 20배 떴어, 지금. 내가 반 넣고 왔는데 25만원 내고 왔어요, 지금.
여러분들 얘기할 게 있습니다.
네, 뭔데요?
경찰서 지금 갔다 왔거든요, 손님 때문에.
예.
아니, 경찰 뭐 하나 봤더니 할 짓거리 없어서 마당 쓸고 있어.
이런 새끼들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는 지금 콜 한 번 받으려고 손가락 터져라고 엔터 누르는데 경찰 지금 룰루랄라 커피 마시면서 콧노래 부르면서 마당.
우리 세금이 다 거기로 들어가고 있었네? 아, 안 되겠네. 가야겠네. 저희 일단은 그러면은 갑시다. 가가지고 세대 세대 막죠, 가서. 어디야, 경찰서 어디야? 갑시다. 앞장서세요. 어디야, 근데 경찰서가? 잠깐만, 내비 좀 찍자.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진짜 남는 게 없어서 이래요. 진짜 제가 뭐 시비 걸고 이러려는 게 아니라 먹고 살라고 살기 위해서 원합니다. 길 막어! 길 막어!
낚시터 가시는 김복철 씨.
저 낚시터 가려고요.
예, 타세요.
나 모르겠다.
아, 저기요, 서팀 뭐 하세요?
이걸
금방 갔다 올게요.
아, 저기요! 아, 저기요! 저 사람이 지금 일단 막어, 막어, 막어! 아니, 저기요.
기름값이 굉장히 뛰어서
기름값이 200배 걸려 저희 남는 게 없어요. 청장님 불러주세요. 이거는 저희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러면.
지금 잠깐만요. 그럼 여기 대표주와 누구누구 계십니까?
접니다.
아, 그러면 장지환 씨 따라와 주십시오.
저희 1시간 일해서 40만 원 벌었어요. 40만
뭘 따라와? 나오라 그래! 장난하나 이씨. 오라 가라야. 기름값 다시 정상화해라! 빨리 사장 나오라 그래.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기름값 이게 맞습니까? 저희 남는 게 없어요. 이렇게 올려줘도 되는 거예요?
진정들 하시고 잠시만.
출동 한 번도 안 해도 250만 원씩 벌고 있다고.
경찰 내부에서 한번 회의를 좀 잠깐만 해보겠습니다.
어?
빨리 하세요, 빨리.
일단 내부 회의를 통해서 이제 저거 할 거니까 조금만 진정하시고.
아니
회의할 게 뭐가 있어요? 빨리 이거 정상화해요.
근데 구체적인 방안을 달라 이 말입니다.
경찰이
나왔습니다.
오셨네.
해결하라, 해결하라.
아, 저희가 그 시장님이랑 이야기를 해봤는데.
예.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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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과잉 진압한다! 과잉 진압한다, 과잉 진압! 아이고! 사람 팬다, 경찰이! 경찰이 사람 팬다! 아, 아이고! 야, 이 새끼들아! 사람을 그냥, 어? 아이, 야, 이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감사합니다. 보상해라!
빨리 살려드리겠습니다.
보상해!
아니 근데 저기요 경찰청장님
상황이 복잡하니까 한 분씩 얘기하세요. 한 분씩.
좋은데요?
아니,
제가 대표로 얘기해도 될까요?
할까요?
네, 대표로.
아, 일단은 저희 방금 물대포로 쏘신 거랑 이거 다 보상하세요. 정신적 피해 보상이랑 이 치료비랑 다 대주세요 일단.
저기요, 저기요.
우리 뒤에 차 봐봐, 차
네, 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예.
그 물대포를 발사한 꼬부기는 제 포켓몬이 아닙니다.
죄송한데 일단 경찰에서 하셨잖아요.
경찰 소속.
경찰 소속이잖아요.
어떻게 아닙니까?
경찰 소속이라고 해서 제 소유가 아니에요.
장난하세요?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시고 보상하세요.
저희 다 500 주시던가 아니면 아까 그 사람 있죠, 사형시키십시오.
인정.
경찰 잘라! 잘라내 그러면! 잘라!
아, 그러면 <laughs> 그래도 저희 한 식구 아닙니까?
그러니까 니네 식구.
니네 식구 언제는 아니라면서 뭐 언제 말을 바꿔?
아니 이 새끼가
체포!
청장님이요?
미도종이 체포!
야, 체포하지 마! 니들 체포하기만 해! 야, 손대지 마! 야, 막아, 막아, 막아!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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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지켜드려, 지켜드려! 어딜 만져! 야, 만지지 마, 만지면 성추행이야! 야, 초록대가리! 초록대가리 만지기만 해봐. 성추행으로 너 고소할 거야! 성추행, 성추행. 야, 비켜주지 마, 비켜주지 마! 비켜주지 마! 야, 뭐해! 비켜주지 마! 막어, 막어, 막어! 몸으로 막어! 야, 이 새끼들아!
폭행하지 마세요.
놔! 놔! 나는 왜? 나는 왜? 야, 나는 왜? <laughs> 수갑 풀어!
수갑 해제!
수갑 풀어! 왜 나는 수갑 왜 쳤어 나는? 이거 공권력 남용이야.
수갑 해제.
풀어 빨리. 로보카 풀어. 생긴 것도 씨.
뭐라고요?
아닙니다.
이쁘다 너무 생긴 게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너무 이쁘다.
야, 경찰하기 아깝다.
입니다 다들.
시위대분들 해산 부탁드리고요.
아니 해결책을 언제까지 그 약속을 하세요?
아, 저희가 그 적용은 저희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악당이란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기사님.
네.
택시 운행하시나요?
예, 어디세요?
일반 파랑 판매소요.
아, 예, 가겠습니다.
타워 스트리트 아래 아시나요?
네네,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코코팜 아카로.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드냐? 그룹 생성 이건가? 야, 이름 뭘로 할까, 얘들아? 우리 갱 이름 뭘로 할까? 아, 나도 뭔가 떠오른 거 없는데 뭐 하고 싶다 이런 거 없어. 의견 좀 내봐. 좀 취합 좀 하게.
No brain.
아, 역시 약간 대물,
No brain?
No brain.
대물 이런 거 어때? 대물.
No brain.
No brain?
아니 근데
뭐 big dick? Big dick no brain 이런 거 합쳐볼까? 아, 몬스터? 몬스터? 그럼 big dick no brain monster. 야, 너무 길지 않냐?
Big dick no brain monster면 뇌 없는 고추 괴물이야. 바꿔야 돼.
오빠가 나 만졌어.
근데 야, 근데 남자는 원래 뇌가 두 개긴 해. Dick도 뇌잖아.
아니야, big dick만 남겨. Big dick만.
Big Dick Gang 안 돼? Big Dick Gang이 더 제일 저거 있는데.
Big dick? 니네 다 커 근데? 아니 뭐 이거 이름값을 해야 될 거면 뭐.
아, 잠깐만, 나 보여줄 수 없구나. 바지 벗어?
야, 우리 저기 뭐야, 남자끼리 가서 봐야겠는데 이거. 야, 와봐. 야, 저 여자들 있어봐. 야, 구석으로 와봐. 까봐.
야, 뭐, 야, 왜 왔냐 너네?
야, 쿠파마 가 있어.
했는데.
가 있어, 가 있어.
보고 싶냐?
뭐 너네도 달렸어?
이거
야, 얘 봐라. 어.
Oh my God.
야, 야. 야, 코파마 다시 입어. 뭐해 임마?
So sexy.
아니
야, 바지 입어봐. 일단 바지 입어. 뭐한 짓이야 이게. 야, 그러면은 이름을 Big Dick Gang으로 그냥 가. Big Dick으로 가.
Big Dick let's go.
어, Big Dick let's go. 오케이. 그러면 이거 잠깐만. Big Dick.
Big Dick Gang.
어떻게 입냐고.
야, gang까지 붙여?
잠깐만.
아, 야, 이거.
섹시하게 쏘고.
아, 난 내가 봤을 땐 Big Dick이 제일 깔끔한 것 같아. Big Dick.
야, 그냥 Big Dick Gang이라고 지금.
이모야, 이모지가 뭐야, 이모지?
발음해봐.
아니 그 윈도우 키랑 점키를 누르라고요.
윈도우 점키?
아니, 그거 이름 위에 올라가는 이모지거든.
그러니까 쓰든가.
아, 이걸로 아, 야, 떴다. 아, 얘들아, 아, 이거 좀 어렵네. 봤어, 됐어.
뭐
그러면은 야, 얘들아, 이모지 뭐 할까? 한번 골라봐.
고추 이모티콘 있어. 고추.
고추 있나 여기? 한번 찾아볼게.
아, 진짜 좀
바나나도 있고 고추 없으면 바나나 하죠.
어, 바나나
바나나 하자.
바나나? <laughs> 야, 바나나도 있고 옥수수도 있어. 뭐 할까? 바나나로 해?
바나나.
오케이. 야, 대표 색상 뭐로 할까 그러면? 대표 색상.
Yellow 아니면 yellow 하자. 우리 Asian gang이니까 yellow 하자.
Yellow, yellow.
Asian gang.
오케이. 그럼 야, yellow로 한번 만들어 볼게 이거. 되나? 생성 되나?
실망 오빠 사라졌어.
아, 야, 얘들아, 그 은행에다가 돈이 넣어야 되네. 은행 가야겠네. 잠깐만, 이거 넣을 수 있나 돈?
Let's go.
택시 해요.
갑자기?
야, 은행 가까운 은행. 야 얘들아, 일단 타봐, 일단 타봐. 트렁크 한 명 타고.
나 차 뽑을게.
예.
가자.
예, 잠깐만요.
은행 가까운 은행. 아, 찍었어. 아, 양반이 야 이거 기사 양반 왜 이렇게 얼타?
오늘 첫 출근이다 오빠.
빨빨 밟아! 이씨. 우리 갱이야 이씨. 뒤지고 싶나? 저기요 뭐 하세요? 아니 하우카우 씨 뭐해?
왜 이렇게 속도가 왜 이렇게?
하우카우 씨 대답. 뭐야? 뭐요? 뭐?
정속운전.
이게 돌았나?
정속운전.
밟으라고!
정속운전이라니까요. 62, 62.
아 밟으라고 이빨 지금 시간 없다고.
아니 이분 왜 차를 쳐? 이거 왜 이래? 아니 빨간불인데. 아이고.
뭐 이 사람 뭐 신호까지 지키네. 뭐 진짜 뭐 1등 시민 하려고? 빨빨 가라고. 이러면 돈 안 내.
아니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빨빨 가라고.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나 이거 또라이가 걸렸네 이거.
아니 역주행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미친놈이네 이거. 아씨 좀 밟아봐 빨리. 아무도 없어 여기.
아 그래도 안 보인 곳에서 다 보고 있을 거예요.
미친놈이네 이거.
이 사람 조현병인 거 아니야?
아니 제가 법을 지키지 않으면 누가 지키겠습니까?
안 보이는데.
아이고 아주 그냥 하우카우 씨 기억했어. 어? 가라고! 아이 뭐 가! 가! 아이 미치겠네. 신호 지키는 거 봐.
빨간불!
실망 오빠.
빨간불 빨간불!
아, 너 진짜 뒤질래?
아, 빨간불이야.
야 뒤지고 싶냐? 가라고 이 새끼야!
아, 지금 우리 오빠 화나.
야 얘들아 먼저 가 있어라. 야 퍼핑아 먼저 가라.
아니 이 사람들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어떡해.
야 저기 왼쪽. 아 어디가?
아니 잠깐만 이거 안 돼요.
아
여기서 유턴해야지.
그냥 유턴 하라고! 아 이 또라이네 이거.
안 되긴 해.
야 돈 못 내, 돈 못 내. 아 우리 시간 손해본 시간이 얼마야. 야 꺼져. 꺼져 그냥.
아니 돈을 못 낸다뇨. 아니 왜 이러세요?
야 빨리 청구해 그러면. 아 야 먹고 떨어져 빨리.
잠시만요.
빨리 해 빨리. 뭐해 빨리. 아이 먹고 떨어져. 꺼져 이씨. 미친놈이 걸려가지고 이씨. 야 얘들아 그 뭐야 우리 1억 들거든? 내가 1,000만 원씩 청구할게 얘들아.
안돼.
판매 중인 것 같아요. 판매 중.
이거는 괜찮아.
오케이 야 만들었다. 이거 초대 어떻게 하냐? 야 그럼 우리 뭐 이거 할 수 있는 게 있나 이거 이제? 뭐 해야 되냐 이제 만들기.
그러면 태그 표시 끄기가 있어.
블랙우드인가 그 장소를 찾아야.
찾았어. 여기 춘익 씨가 내가 그 장소 아는 사람이야.
아, 거기에서 막 총 살 수 있고
야, 한번 가볼까?
아니 그
아 근데 조직의 증표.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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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